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백 평 정도 되는 이천만 원대 임야를 보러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현장은 강원도 원주시 부론면이에요. 지금 이곳은 문마급인데요. 이 문마급에서 십팔 킬로미터 정도 가면 바로 도착합니다. 요새 원주시 부론면은 부론 산업단지 개발로 아주 분위기가 좋습니다. 토지값도 계속 상승하고 있고요. 부론 산업단지도 부론 산업단지지만 부론 아이씨가 개통이 되거든요. 그러면 여주에서 원주 문막을 오실 때 부론 아이씨로 들어오면 더욱더 빨리 도착할 수 있습니다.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아이씨가 개통한다거나 지하철 노선이 생긴다거나 하면 그곳 토지값이 아주 들썩들썩 하잖아요. 이 원주시 부론면은 앞으로 기대가 정말 많이 되는 지역입니다. 지금 정면에 공사가 대규모로 진행되고 있는 게 보이죠? 저게 부론 산업단지예요. 정말 많은 기업들을 유치해서 이 원주가 발전을 많이 했으면 좋겠네요. 그런데 지금 소식으로는 굵직굵직한 기업들이 지금 협상 중에 있다고 합니다. 사백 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지금 저 바로 앞에 남한강이 한눈에 아주 멋있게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이 도로 보이죠? 이 차선 국도. 요 국도가 딱 붙은 오늘의 토지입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제 바로 앞에 남한강이 멋있게 흐르고 있습니다. 정말 아름다워요. 여기 농막이 하나 보이죠? 오늘 토지는 아닌데 누가 이렇게 멋있게 명당터를 만들어 놓았네요. 농막 하나 갖다 놓고 흙 부어서 평탄하게 토지 만들고 요 앞에 펜스도 치고, 여기는 제가 봤을 때 기본적으로 오백 평이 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농막 놓고 있다가 나중에 집을 지을 것 같아요. 지금 보이는 도로가 제가 바로 전 영상에 설명드린 도로입니다. 이 도로로 쭉 오다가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이제 물탱크가 보이죠? 지하수 관정을 해놨더라고요. 요 밑으로 내려가는 길을 만들어 놓았는데 차도 진입할 수 있고요. 내려가면 남한강이 더 잘 보이네요. 네, 보면 저기 녹색 농막이 보이죠? 농막 같은 경우에는 매각 제외인데 아마 낙찰이 되면 소유자가 가져갈 수도 있고 그냥 놓고 갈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토지를 낙찰받은 분이 어떻게 결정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놓고 가면 좋겠어요. 요거 그대로 사용하면 되니까. 저 파이프관이 보이죠? 이 파이프관을 하나 갖다 놨는데 그렇게 토지 모양이 생겼습니다. 지금 드론 영상으로 보면 제가 있는 위치하고 도로 내려오는 곳, 농막의 위치, 전체 면적이 표시되고 있어요. 지목은 임야라 농취증은 필요 없습니다. 바로 낙찰받으면 소유권 이전이 가능하고요. 저 위에 보면 전신주 들어와 있는 거 보이죠? 전기는 바로 연결하면 돼요. 수도는 아까 이거 지하수 파놓은 거 사용하면 되고요. 지금 이 남한강이 보이는 곳이 서쪽입니다. 그래서 오늘 토지는 남서향으로 보면 되는데요. 아까 명당터라고 말씀드렸던 곳은 요 바로 옆에고요. 이 바로 앞에 지금 넓은 농지가 하나 있어요. 이 넓은 농지가 맹지인데 오늘 경매로 나온 임야가 이 토지 도로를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토지 주인분도 만나보고 가격이 맞아서 싸게 매입한다고 하면 정말 좋은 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제가 온 도로 있죠? 지금 촬영하는 내내 차가 한 대도 안 지나갔어요. 차량 유동이 거의 없는 도로예요. 근데 단점이 있다고 하면 이 도로하고 토지의 단 차이가 좀 있어요. 이렇게 이 단 차이가 제가 봤을 때는 한 오 미터 정도 돼 보이는데 그 단점만 빼면 면적 가격 아주 좋다고 보면 됩니다. 이 원주시 부론면에 농지나 임야 꽤 쓸만한 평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시세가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오늘 토지 백구십팔 평을 최저가로 계산을 해보면 십육만 원 정도가 나와요. 그래서 가격도 아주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촬영하는 날이 삼월 이십사일입니다. 오늘 경매 물건이 경매가 진행됐어요. 감정가가 사천이백 정도 됐는데 저는 신건으로도 낙찰이 될 수 있다고 생각했었어요. 근데 오늘 결과를 지켜봤더니 한번 유찰이 되었습니다. 낙찰 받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소식이겠죠. 이천팔백팔십만 원까지 떨어져 있어요. 제가 봐서는 한 번 더 유찰될 때까지 기다려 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다음 기일 사월 이십일일에 아마 낙찰이 될 것으로 저는 예상합니다. 네, 그럼 이제 경매 기본 정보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사 타경 일삼일이고요. 소재지는 원주시 부론면 정산리 이공오칠 다시 이 번지입니다. 물건은 임야고요. 사건 접수는 이십사 년도 일월에 접수가 되었습니다. 경매 구분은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입니다. 여기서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 팁을 하나 드리자면 지분 경매하고는 달라요. 지분 경매는 예를 드리자면 세 명의 공유자가 있어요. 그 중에 한 명이나 두 명 지분이 경매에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는 세 명 지분권자가 협의나 판결을 통해서 일반 경매, 임의경매와 마찬가지로 물건 자체가 경매에 나오는 겁니다. 낙찰을 받으면 일반적인 경매 절차와 동일하고요. 모든 제약되는 말소 기준보다 후순위인 가압류, 가처분, 근저당은 모두 소멸이 됩니다. 그런데 지분 경매는 그 지분을 낙찰받으면 다른 사람 지분들, 가압류, 가처분, 근저당 같은 제약받는 권리사항이 말소가 되지 않아요. 자기가 받는 지분만 제약사항이 소멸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는 지분 경매는 공유자 우선 매수 신청이 있습니다. 세 명 중에 어떤 한 사람 지분을 내가 경매로 낙찰받았다고 하면 나머지 공유자 두 명이 그 낙찰받은 금액에 먼저 매수하겠다고 신청을 할 수 있어요. 경매 법원에. 그러면 나는 낙찰을 받고도 그걸 뺏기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런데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는 공유자가 삼십 명이던 세 명이던 백 명이던 그 나머지 공유권자들이 공유자 우선 매수 신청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일반 경매 물건 절차로 진행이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토지 면적은 백육십팔 점 사구 평이고요. 소유자, 채무자, 채권자가 나와 있습니다. 감정가, 최저가, 보증금이 나와 있죠. 감정가가 사천백만 원인데 저는 사실 신건에 이 금액으로 낙찰이 될 줄 알았어요, 이번에. 그런데 삼월 이십사일에 유찰이 돼서 이십오년 사월 이십일일 삼십 퍼센트 내려간 가격 이천팔백팔십오만 이천육백 원으로 이 차 기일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매각 물건 현황입니다. 토지고요. 용도 지역지구는 준보전산지, 보전산지는 개발이 안되고 이 준보전산지는 개발이 된다는 거 모두들 알고 계시죠? 용도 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이만 구천 원이고 평당 칠만 사천 원이에요. 그래서 감정가가 이렇게 책정이 되었는데 오늘 이 차 기일에 예정되는 최저가에 백육십팔 평을 나누게 되면 십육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이 부론면에 잡종지 임야 전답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평당 삼사십만 원이 넘어요. 그러니까 거의 반값에 나왔다고 볼 수 있겠죠. 감정평가 요항을 보면 부정형 토지, 이게 경사가 좀 있다는 얘기인데 완경사지고요. 현황은 잡종지 상태입니다. 인접 도로 상태 중요하죠. 북동측으로 아까 현장 영상에서 보여드린 이 차선 국도가 접해 있습니다. 임차인은 조사되는 게 없고요. 등기부 현황을 보면 말소 기준 권리가 나와 있죠. 국민건강보험공단이고요. 건축사무소에서 지분 압류를 했습니다. 낙찰이 되면 나머지 두 명 공유권자의 지분이 낙찰받은 사람들한테 이전이 되고요. 경매 기입 등기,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 등기는 말소가 됩니다. 공부상 지목은 임야이나 현황은 잡종지 상태이고요. 본건 지상의 매각에서 제외된 아까 컨테이너하고 파이프 하나가 있다 그랬죠. 경매가 열 개 정도 진행이 된다고 하면 오십 퍼센트 한 다섯 개 정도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소유자가 놓고 가고요. 반 정도는 소유자가 가지고 갑니다. 공유자 우선 매수권 행사 일 회로 제한, 요거는 그냥 형식적으로 정해 놓은 거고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지분 경매와 달라서 공유자 우선 매수권 신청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 관련 사건 내용을 보면 원주지원 이공이삼 가단 오칠육오육 이렇게 나와 있죠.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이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 재판이 진행되었고 이 판결문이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이 판결문은 이 경매 내용과 마찬가지로 지분권자가 승소를 해서 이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로 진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예상 배당 순서 나와 있고요. 낙찰 비용을 저는 삼천오백만 원 정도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취등록세가 백육십일만 원이 나옵니다. 임야는 농지와 달라서 삼 점 사 퍼센트가 아니고 취득가의 사 점 육 퍼센트 취득세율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관할 법원은 아까 처음에 설명드린 대로 원주지원 원주지원계고요. 삼월 이십사일 오전 열 시에 경매가 시작됩니다.